1500 88.
하빙 렐름.
네, 이거
3명이다, 3명.
싸울 거면 저희 옵차 해야 될 것 같아요.
옵차가 없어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
도망갔다. 아니, 있나. 3명이디.
상대 뺄 것 같은데 3명.
8폴.
애들 더블로 오겠다.
네, 뺄 것 같아.
어? 옵차 소리 난 것 같은데, 이거?
안 났어.
저 밑에 있어, 밑에.
아, 우리가 옵착했나?
옵착했다, 옵착했다.
옵착했다, 옵착.
4명. 프로스트까지 4명. 아씨, 또 죽는 건가?
일단 뭐 안 나게.
죽는 건가?
아씨.
보스님 너무 멀다. 저희 보스님 너무 멀어요. 네, 같이 같이.
보스 안 왔나, 아직?
네, 여기 여기.
아, 왔어요, 왔어요.
오케이.
내보고 있었어.
애들 많은데?
제가 먼저 갈게요. 자, 3, 2, 1.
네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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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진짜, 진짜, 진짜. 뭐야?
이거
뭐야,
검 쓰는 애 먼저 치시죠. 얘 들어왔는데.
얘네 나봐요, 나봐요.
예, 이거 힐러 봐줘야 돼요.
네, 힐러님부터.
안 돼, 안 돼, 안 돼.
<laughs>
속박, 속박. 아, 도망가실 수 있을까?
하빙 먼저 봐야 되나?
예.
아, 아이고, 최고님 안 돼. 야, 쟤한테 복수하러 바로 나오네. 빠르다.
이 딸피, 이 딸피.
1, 2,
딸피, 딸피부터, 딸피부터.
이거 검. 아, 안 맞았어.
나이스.
컷. 뒤로 한 빠지고 힐업하고.
카빙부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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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빙부터.
카빙 들어올 거요.
카빙부터, 카빙부터.
긁었다. 이 긁었어요. 카빙.
계속 heal up 해줘야 돼, heal up 해줘야 돼.
카빙부터, 카빙부터.
카빙, 카빙, 카빙. 속박, 속박 걸었어요.
카빙 딸피, 카빙 딸피.
8, 8, 8,
카빙 컷.
나이스.
S, S,
렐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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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름.
카빙 컷, 카빙 컷.
일로, 오케이.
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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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.
D,
나 이쪽 내 힐러 쫓아갈게.
D, D. 도망간다, 도망간다.
가는 애 따라갈게요.
그냥 뒤에 분이 잡아주세요.
컷.
컷, 마지막.
루팅 해주세요, 명주님.
오케이.
야, 이거 존나 부자네.
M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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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. 야, 우리 이번에 진짜 잘했는데.
도포 던질게요. 도포 던짐.
속박.
한 번 더 속박.
오케이, 굿.
예.
애들,
얘 루팅 있어?
와!
나이스, 나이스.
애들, 애들,
이거
어, 또 왔다.
애들.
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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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또 왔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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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, 없어, 없어.
도망가세요, 도망가세요.
그냥 스킵.
나 독폰 줄 알고 저항을 먹었네? 아이씨.
이제 가자, 가자, 가자.
말 타고, 말 타고.
도망가, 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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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저희 루팅
말 타, 말 타, 말 타.
나가자, 나가자.
다 뺍시다.
가자.
여기로
루팅 다 했어, 루팅 다 했어, 루팅 다 했어, 루팅 다 했어.
예, 계속 나올 것 같아요. 이거 빼면 좋을 것 같아요.
루팅 다 했어.
어디로, 밑으로 힘들잖아.
SW로 갈게, SW.
올라가야지.
네,
올라가자, 올라가자.
위로 올라가, 위로.
올라가자, 올라가자. 예.
올라가야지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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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위에 너무 신철어서.
나이스, 좋았습니다.
이거 다 루팅 된 거예요?
네, 루팅 다 됐어요.
네.
오케이.
올라가서 아리게 합시다.
자, 한번 확인할.
예, 됐어.
됐다, 됐다.
이거 칠구님이 너무 잘했다. 엉덩이 너무 잘 흔들었어, 이쁘게.
아, 이거
예.
살아서 다행이에요.
일로 가야겠다.
아, <clears throat>
그러니까 나 너무 죽을 뻔했어.
아, 근데 잘했어요, 진짜.
어우.
많이 무서워.
누님 잘하는데?
응?
많이 무서웠어.
최고였어요.
세드님, 유튜버가 하나 더 만들어 드렸어요.
<laughs>
저희 완벽한 승리입니다.
예.
애들 1500대였나?
아, 이거 진짜 좋았습니다. 예.
예.
8풀에 애들 센.